해볼 게임은 칠 데이라고 게임을 해볼게요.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다는 건가? 음, 제가 목감기가 있어서 어, 바로 조작을 하네요. 달리는 건 없나? 없는 것 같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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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잔 거야? 어, 조사는 지키겠죠, 아마? 뭐지? 자면 안 될 것 같아. 아, 그냥 자볼까? 일주일 내내 잠, 잠만 자는 거야. 아니네? 안 되네? 어, 뭐지? 어? 어? <clears throat> 뭐지? 여기 있었던 게 일단 뭔지도 모르겠는데 사라졌네요. 뭐지? 어? 뭔가, 어? 잠시만요. 어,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건가? 지금 멈춰가지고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할게요. 어? 잔다. <clears throat> 오 일. 발자국이 있는데? 이거 내 발자국이겠지? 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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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뻔해. 어? 이건 뭐야? 오, 주인공이 되게 깔끔한 성격인가 보네요. 바로 치우네. 이건 왜 안 치우지? 이 자면 되나? 어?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, 어? 안 되네? 뭐지? 자자? 안 되네. 나가? 어? 나가는 것도 안 되는데?
어? 뭔가 표시 같은 게 없어서 뭘 해야 되는 건지. 그리고 브금이 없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요. 이상하다. 어... 켜져 있는데? 뭐지? 자는 게 안 되던데? 어? 뭐야, 막혔어. 잠깐. 막혔는데? 스티커님 어서오세요. 아니, 막혔는데? 아니, 잠깐만. 여보세요? 여보시오? 여보시오. 여기서라도, 욕조에라도, 욕조에라도 들어가서 자면 안 될까? 잠깐. 뭘 하라는 거지? 잠깐. 어? 역시나. 어? 없어졌어. 이제 따라가면 되나? 안 되는데? 뭐지? 어? 이 자면 되나? 뭔가 아직까지는 뭔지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음... 브금도 없고 뭔가 심심하당. 심심행. 아, 내가 이걸 하나씩 없애는 거구나. 아, 나 또 무슨 표시라도 해두는 줄. 아, 주인공이 역시 깔끔한 성격이네요. 자자. 이거였냐. 네, 사 일, 사 일 남았다고 하는 것 같네요.
음, 뭔가 달라진 게 있겠죠? 있네요. 그리고 피가 찼네요. 제 생각에는 이 주인공이 살인범인데 뒤처리를 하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이게 그 누군가의 시체 부위인 것 같고, 이게 그 남은 사체를 넣은 것 같고, 이게 그 피인 것 같거든요? 네. <clears throat> 뭐라는 거야 도대체. 어? 이제 이 피자국은 못 지우네요? 잠깐. 이쪽에 뭐 달라진 건 없으니까 그냥 자면 돼. 어? 이 욕조안이 좀 다른데? 기분 탓인가? 기분 탓이겠지? 그래, 자자. 오늘 할 게 없대. 자. 음, 이번엔, 어? 뭐지? 아니, 주인공이 말을 할 줄을 몰라. 뜸뜸만 해. 어? 아, 아까 이게 그 사람 그림자인가? 잡시다, 이제. 자자. <clears throat> 이, 일. 어? 움직인다. 어? 피가 아니야. 누굴 죽인 거지? 어, 때리고 또 태연하게 자러 가네요. 자, 하루. 어, 게임이 의미불명. 이제 나오겠죠? 좋아잉, 좋아잉. 그냥, 어, 좋아하는 여자를 죽였었나봐요. 에? 어?
어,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를 죽이고 기절시키고 어, 뭐 잘라가지고 쓰레기통에 사체를 버리고 욕조에도 피가 있고 그리고 주인공은 잤다. 그런 건가? 네, 일주일 동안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네, 주인공이 결국엔 끝까지 점점점밖에 안 했어. 이 중간에 점점점밖에. 네, 이렇게 해서 칠 데이가 끝났습니다. 끝!